두 학생 A, B를 포함한 8명의 학생을 임의로 3명, 3명, 2명씩 3개 조로 나눌 때 두 학생 A, B가 같은 조에 속할 확률을 구하시오. 이 문제를 제가 두 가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일반적인 방법이요. 분할 분배 문제 얘기예요. 3명, 2명, 2명, 8명이죠. 그럼 8명을 3명, 2명, 2명으로 나눠보면요. 8C3 곱하기 그 다음에 5명 중에 3명 5C3 곱하기 2C2. 그리고 이 3명, 3명 똑같죠. 여기 서로 자리 바꾸는 게 같이 나와요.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2팩토리얼로 나눕니다. 경우의 수는요, 이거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나눠도 나눠야 되는 건지 아닌 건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감이 안 오면요, 이거 생각 열심히 해야 됩니다. 확실하게 느낌을 가지셔야 돼요. 이거 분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일단은 A, B가 이제 같은 조에 속하는 경우를 볼게요. 그럼 이제 3명, 3명, 이렇게 2명인데 3명인 조에 속할 수도 있고 A, B가요. 2명인 조에 속할 수도 있죠. 여기 3명이고 이건 똑같은 거예요. 지금 구분을 안 합니다. 지금 분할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구분 안 해요. 그래서 이거 나눈 겁니다. 요거를 만약에 구분한다 그러면 다른 걸로 보면 이것도 안 나누면 돼요. 답은 똑같이 나옵니다. 확률은. 여기서 A, B가 만약에 3명이 있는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있는 경우하고 이쪽에 있는 거 나눠서 보겠습니다. 이쪽에 있는 경우는 나머지 6명을요. 1명, 3명, 2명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그죠? 1명, 3명. 그럼 이거 1명 넣는 게 6C1. 그리고 3명이니까 5C3. 2명은 2C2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경우가 있고요. 개수가 다 틀리죠? 1, 3, 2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건 없습니다. 더하기. A, B가 여기 있는 경우에 이렇게 이쪽에 아니라 이쪽에 있는 경우요. 이거는 이제 6명을 둘, 둘로 나누면 되는데 이건 개수가 똑같죠? 그래서 6C3 곱하기 3C3 나누기 2팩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한 게 분자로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 이걸 계산을 해보면요. 8C3이요. 8 곱하기 7 곱하기 6 나누기 3 팩토리얼 6 이렇게 지워지고요. 곱하기 5C3, 5 곱하기 4 곱하기 5C3, 5C2랑 같죠? 5C 뭐 계산하면 간단하게 할까요? 10입니다. 10. 그리고 2C는 1이고요. 나누기 2 이렇게 돼요. 그래서 2가 이렇게 약분되면은 4. 4, 7은 28에 0 붙이니까 280. 분모가 280이 되고요. 분자 이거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 곱하기 5C 10이고요. 이건 1. 60 되고요.
이거는요, 6C3이요. 6 곱하기 5 곱하기 4, 3팩이니까 6 약분되고요. 4, 5, 20. 20을 20 곱하기 1이죠? 2로 나누니까 10. 이렇게. 280분의 70. 4분의 1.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일반적인 방법이에요. 일반적인 방법이고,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가 확률 할 때 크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경우의 수로 접근해 가는 게 있고요. 확률의 이 곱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 두 번째 풀이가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8명이 있죠. 3명, 3명, 2명인데요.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3명, 3명, 2명 이렇게 있어요. 자, A와 B가 같은 조에 속하는 거죠. 그러니까 A 입장에서 볼게요. 자, 기준이 지금 A입니다. 자, A가 이거 다 다른 위치로 볼게요. 예, 8개를 다 다른 위치로 보겠습니다. 확률일 때는 다른 위치로 봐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애매모호할 때는 다른 위치로 보는 게 더 좋은 겁니다. 다른 위치로 보면은 예를 들어 A가 여기 있을 수 있죠. 요 위치. 그죠? 요 위치에 있을 수 있는데 요 위치에 들어갈 확률이 8분의 1이에요. 그죠? 여기 요 위치에 들어갈 확률이 8분의 1이고요. 자, 그 상태에서 B가 이제 B를 넣을 건데 B가 갈 수 있는 곳은 이웃에, 같은 조에 있으려면 여기나 여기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나머지 7자리 중에서 요 두 자리 7분의 2가 됩니다. 그쵸? 하면 요 확률이 되고요. A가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A가. 그쵸? 여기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은 상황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A가 여기, 여기, 여기나 여기, 여기, 여기 똑같기 때문에 곱하기 6, 6개는 똑같습니다. 그럼 A가 여기 있을 때까지 지금 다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A가 여기 있는 경우 볼게요. 상황이 좀 틀리니까. 자, A가 여기 있을 확률은 일단 8분의 1. 아까 요거랑 똑같고요. 곱하기. 그럼 B가 이제 이 옆에 와야 되겠죠? 여기는 7개, 나머지 7개 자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7분의 1이 됩니다. 아까는 7분의 2였죠? 옆에가 2개였는데 옆에가 하나, 7분의 1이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 옆에 A가 이쪽에 앉을 수도 있겠죠. A가 여기 있는 경우. 이것도 요거랑 상황이 똑같기 때문에 곱하기 2. 그러니까 6개는 요거고 2개는 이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더해주면 됩니다. 그럼 분모가 7, 8은 56 이렇게 되겠죠. 56분의 여기는 2, 6, 12, 여기는 2. 56분의 14 이렇게 돼요. 그래서 약분을 하면은 4분의 1 이렇게 똑같이 나옵니다. 이상입니다.